오늘도 객석을 자리, 객석에 자리를 지켜주신 관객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아직 어, 공연 한 달가량 더 남아있어요. 구월 십사일까지. 저희가 좀 뭐랄까 프리뷰 때 많은 그 혹평도 듣고 여러모로 <laughs> 아직까지도 뭐 좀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어, 하지만 제가 더 좋은, 조금이라도 숨겨진 일 인치라도 더 좋은 작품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배우들도 저희 촬영진도 더 어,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은 어, 믿어주시고 어, 애정을 가져주시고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우리 그러면 다 같이 인사드리고 어, 마칠게요. 개츠비 영업. <laughs> 네, 영업 종료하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또 뵙겠습니다.